저 종소리를 들었을 때 종소리를 듣는 자도 사라지고 종소리도 사라지고 선명한 울림만 있다면 이 자리가 우리의 본래 면목입니다. 저 종소리를 듣고 아는 순수의식, 암, 이 앎이 깨달음이요, 깨달음은 이렇게 쉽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와 닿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깨닫지 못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오늘은 석가모니 부처님 탄생계인 천상천하 유아독존 일체개고 아당안지에 대해서 아는 만큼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늘 위와 하늘 아래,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서 오직 내가 홀로 존귀하다. 삼계가 모두 고통이니 내 마땅히 이를 편안케 하리라 하셨습니다. 유아독존의 나는 석존 개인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천상천하에 있는 모든 낱낱의 존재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모든 생명의 존엄성과 인간의 존귀한 실존성을 상징합니다. 석존이 이 땅에 온 뜻은 바로 이를 깨우쳐 고통에서 헤매는 중생을 구제하고 인간 본래의 성품인 참된 나, 진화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석존께서 한 손으로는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으로는 땅을 가리키는 이것을 일수지천, 일수지지라고 합니다. 한 손으로는 하늘을 가리키고 한 손으로는 땅을 가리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불교에서 늘 하는 법문입니다. 저 하늘 위나 저 하늘 아래나 오직 나홀로 높고 존귀하다는 법문입니다. 일수지천 일수지지는 나를 가리키는 손가락과 같은 겁니다. 나를 가리키는 손가락은 내가 홀로 높고 존귀하다는 것을 석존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기서 부처님이 유아독존이라고 하신 것은 내가 높고 존귀하다. 오직 유아, 나라는 게 뭐냐? 우리는 우리 중생이 아는 나는 사대오온 육근 안이비설신을 나라고 합니다. 육근을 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몸뚱아리를 나라고 여긴다는 말입니다. 눈으로 느끼는 안식, 귀로 느끼는 이식, 코로 느끼는 비식, 혀로 느끼는 설식, 몸으로 느끼는 신식, 뜻으로 느끼는 의식 등 육식이 있습니다.
이걸 식신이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가 아는 나입니다. 이게 우리가 아는 나라고 하는 이 몸, 이걸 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4대 5온 육근 식신이 없는 몸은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의식이 없는 몸을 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눈, 귀, 코가 있어도 의식이 없으면 이 몸을 나라고 할 수 없겠지요. 4대 5온, 4대 5온이 없는 이 몸을 어떻게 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4대 5온 육근 식신, 이게 우리가 아는 나예요. 부처님이 4대 5온 육근 식신을 가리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했을까요? 이 4대 5온은 육근 식신 말고 어떤 나가 있을까요? 경에서 부처님이 깨달았다는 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보리 열반입니다. 보리는 부처님의 깨달음을 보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세제불은 아뇩다라 샴막 샴보리인 최상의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최상의 바른 깨달음을 얻어야만 삼세제불이라고 합니다. 일체보살은 아뇩다라 샴막 샴보리를 얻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일체보살은 산욕따라 샴막 샴보리를 얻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일체보살은 십지까지 닦는 것을 말합니다. 화엄경에서 보살의 수행단계 52의 중에서 41의에서 50의까지가 10의입니다. 제1의는 환희지, 제2의부터 이구지, 명지, 염지, 난승지, 현전지, 원행지, 부동지, 묘선지, 제10법운지, 이것을 십지라고 합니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은 아뇩다라 샴막샴보리인 최상의 깨달음을 얻은 분들입니다. 깨달음을 얻지 못한 분은 붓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보리를 얻었기 때문에 붓다라고 합니다. 보리열반 불생불멸, 자재무애 또는 진여라는 말은 경전에 자주 나오는 말들입니다. 참 그대로인 진여는 육근식신이 작용을 하거나 안 하거나 작용을 하거나 안 하거나 진여 그대로 법신은 항상 존재한다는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것은 보리열반 진여 식신입니다. 중생이 하는 것은 4대 5온 육근 식신, 이걸 하는 겁니다. 그럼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했을 때 오직 나, 나 홀로 존귀하다는 그 나는 무엇인가?
보리열반 진여 식신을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보리열반 진여 식신을 깨달았을 때, 보리열반 진여 식신을 깨달았을 때 사대오온 식신은 어디 있을까요? 보리열반 식신과 따로 있을까요? 보리열반 진여법신을 떠나서 사대오온 식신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에 비유하였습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에서 깨닫기 전에는 손가락은 손가락이고 달은 달인데 <clears throat> 깨달은 뒤에는 달 속에 손가락이 있고 손가락 속에 달이 있다는 말입니다. 불이법이요 둘이 아닙니다. 말은 말이고 깨달음은 깨달음이다. 이게 아닙니다. 깨닫고 보면 그 말 속에 깨달음이 있는 겁니다. 말 밖에 뜻이 있는 게 아니라 말 속에 뜻이 있는 겁니다. 깨닫기 전에는 달과 손가락이 다른데 깨달은 후에는 달 속에 손가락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이 조사의 뜻인가? 조사언구와 조사의 뜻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조사언구 속에 조사의 뜻이 있습니다. 조사언구 다르고 조사 뜻 다르고 그게 미혹한 중생의 분별입니다. 조사의 뜻이 어떤 것이냐? 조사언구 속에 있는 것이지만 오직 모를 뿐이요, 모를 뿐입니다. 이 내용을 잘 이해하고 하셔야 합니다. 선공부의 참으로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제자가 스승께 물었습니다. 어떤 것이 도입니까? 불교에서는 도를 보리열반 진여 법신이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다 도를 이루는 방편 언어들입니다. 방편 언어 따라가면 망상이 됩니다. 이것이 도입니다. 도를 묻는 대답에 어떤 것이 도입니까? 도를 묻는 대답에 스승은 곧바로 직지해서 청산은 푸르고 계곡물은 흘러간다고 했습니다. 말 따라가지 않으면 있는 그대로의 실제요. 말 따라가면 길 천리만리 어긋납니다. 말 따라가면 망상이요 천리멀리 어긋난다는 말입니다. 도와는 점점 멀어진다는 말입니다.
청산은 푸르고 계곡물은 흘러간다. 그럼 스승은 청산과 계곡물을 가리킨 것입니까? 청산과 계곡물을 가리킨 것인가요? 아닙니다. 일체 보리열반 진여법신이 없는 데가 없다는 말입니다. 청산도 보리열반 진여법신이고 흐르는 계곡물도 보리열반 진여법신이 아님이 없다는 말입니다. 천지우주 일체 만물이 보리열반 진여법신이 아님이 없다는 말입니다. 저 하늘도 보리열반 진여법신이고 산천초목도 보리열반 진여법신 아닌 게 없다는 말입니다. 화엄경에서도 불신 충만하어 법계라고 했습니다. 부처님 몸은 법계에 충만하여 아니 계신 곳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깨닫기 전에는 손가락인데 깨달은 후에는 손가락이 그대로 진여법신이라고 하는 달 속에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바로 하면 경전에서 가르치는 것도 바로 깨닫게 하기 위한 말씀이고 선어록에서 가르치는 말씀도 또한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바로 믿고 들어가 직입하면 바로 깨치는 겁니다. 이 다음에 언제 10년 뒤에 내 생에 멀리 생각하고 오래 갈 것이 아니고 지금 여기서 바로 깨달으면 된다는 말입니다. 나는 왜 안 되는가 답답해 할 것 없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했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부족해서 그렇지 딴 생각을 자꾸 일으켜서 그 망상이 자기 생각을 가려서 자기 눈을 덮으니 안 보이고 못 보는 겁니다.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깨닫고 보면 안 되는 것도 답답한 것도 전부 다 진여법신이라는 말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번뇌 망상인데 깨달은 뒤에는 진여법신 아닌 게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손가락인데 깨달은 후에는 손가락이 달이란 말입니다. 이해가 안 가도 이해가 안 가도 자꾸 듣다 보면 간절한 만큼 이루어집니다. 육조단경의 혜능 스님이 노행자 시절 법성사에 들렸는데 두 스님이 바람에 나부끼는 깃발을 보고 한 스님은 바람에 흔들린다 하고 또 한 스님은 깃발이 흔들린다 하는 언쟁을 하는데 노행자는 말하기를 그대들 마음이 흔들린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직지인심입니다. 흘러가는 구름도 바로 내 마음이요, 청산도 바로 내 마음이요, 내 몸도 내 마음이라는 말입니다.
심해무법이라 마음 밖에는 한 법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 마음을 뭘로 깨닫고 나면 일체가 바로 진여법신 아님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 말씀 다르고 법신 다르고 그게 아니고요. 깨닫기 전에는 평소에는 바람이 흔들린다고 알았는데 깨달은 후에는 마음의 작용이라는 것을 알았다는 말입니다. 자기 마음을 뭘로 깨닫고 나면 돈오 자심하면 그 말씀 자체로 진여법신입니다. 선공부는 경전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언어 문자를 벗어나 이심전심으로 직지인심에서 깨어나는 언어 대오의 공부 방법입니다. 조사선은 곧바로 직지인심하여 본질을 확인하는 공부입니다. 제자가 스승께 물었다. 생사가 어느 곳에서 일어납니까? 생사가 도대체 어디서 일어났는지 궁금합니다. 생사는 내가 지금 묻는 그곳에서 일어났느니라. 이게 교외별전 직지인심 법문입니다. 저 흔들리는 깃발이 바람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움직인 것이란 말입니다. 생사가 어디서 일어났는가? 생사가 어디서 일어났는가? 지금 내가 묻는 거기에서 일어났느니라. 이겁니다. 이게 직지인심입니다. 곧바로 단도직입입니다. 몰록 돈오자심에서 자기 자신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느 수행자가 선지식에게 묻기를 일체유심조라고 하는데요. 일체가 다 마음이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그 마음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질문을 받은 선지식은 지금 내가 마음은 무엇가 만들었냐고 묻는 그놈이 만들었다. 지금 나한테 묻는 그놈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마음 밖에 마음이 없고 마음 밖에 따로 다른 것은 없다는 말입니다. 그냥 그걸 알면 일체가 마음인 것입니다. 마음이 전 존재입니다. 대답이 질문한 곳에 있고 질문이 대답하는 곳에 있습니다. 원효 스님도 깨달은 게 그겁니다. 마음 밖에 법이 없고 법 밖에 마음이 없다. 깨달으면 일체가 마음이요 일체 유심조입니다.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은 깨닫기 전에는 손가락인데요. 깨닫고 나면 손가락이 그대로 달입니다. 손가락과 달은 둘이 아닙니다. 깨달음이란 바로 이런 겁니다.
깨달은 분들이 보면 보는 것마다 전부가 마음뿐이지 따로 있는 게 하나도 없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오랫동안 고향을 떠나 객지를 떠돌다가 고향에 다시 돌아오면 하나같이 전부 낯익은 것과 같습니다. 하나하나가 낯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자기 고향에 돌아와 옛 모습을 보니까 그러하듯 깨달은 선지식은 경전을 보나 선어록을 보나 전부 자기 말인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밝히고 모든 경전을 보면 경전이든 선어록이 됐든 전부가 자기 말 아님이 없다는 말입니다. 다만 말하는 표현 방법만 다를 뿐입니다. 깨닫기 전에는 이 손가락이 다르고 저 손가락이 다 다르지만 깨닫고 보면 전부 다 달뿐이니까, 진리뿐이니까, 마음뿐이니까 무슨 말을 해도 자기 고향 말을 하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원래 자기 고향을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으니까 시공간이 실재한다는 망상에서 벗어나 본래 본고향으로 다시 돌아온 것이란 말입니다. 깨닫고 보면 일체가 내 고향 아님이 없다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실제는 열반이요 상락아정이요 중생과 부처도 없고 지금 여기는 여래만이 실재합니다. 언제나 이대로 여래뿐입니다. 지금 여기는 더하고 뺄 것이 없고 나머지가 없는 존재이며 있는 그대로 생명입니다. 이것을 동산이 물 위로 간다. 들 앞의 잣나무 차나 한 잔 마시게 이렇게 손가락을 치켜드는 것이요, 이렇게 손을 흔드는 것이요, 엇 하는 고함소리요, 죽비로 탁 치면 아픔을 느끼는 바탕짜리, 바로 이겁니다. 지금 여기는 시공간을 넘어 영원한 생명자리입니다. 지금 여기는 시공간을 넘어 영원한 생명자리입니다. 제 설명도 말 따라가면 실재하지 않는 허망한 그림자일 뿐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그대로의 실제를 늘 관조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와서 오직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내가 나를 찾는 이 공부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는 빈손으로 태어나서 온갖 진귀한 것들을 쥐었다 놓았다 한평생 그렇게 보냈으면 족하지 않습니까? 빈손으로 떠나갈 나그네 인생, 어차피 내 것도 아닌데 뭘 그리 아둥바둥 살아야만 되겠습니까? 들어왔다 나가는 것은 귀한 것이 아니요 생멸하는 것이니 변함없는 영원한 지금 여기 이 빈손만이 진실로 귀한 진귀한 보배란 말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늘 원각의 묘심으로, 늘 원각묘심으로 여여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